각지에서 전면적 발전과 부흥의 새 시대에 상응하게 자기 지역의 면모를 일신시키며 폭우와 큰물, 태풍으로부터 인민들의 생명재산을 철저히 보호하기 위해서 국토관리 사업에 계속 큰 힘을 넣고 있습니다. 자강도에서 사방야계 공사를 비롯하여 산림자원을 보호하기 위한 사업을 통이 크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.
우리 도는 면적의 80% 이상이 산지로 이루어졌습니다. 올해 우리 도에서는 232여 개소의 산사태 위험 개소를 또 찾아내서 장마철 전후로 무조건 끝낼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강계시 공인동지구와 이동지구에 사방의 구조물, 걸막이, 헌막이, 기술막이를 비롯한 모든 구조물들을 설치하고 적극 일반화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종주시에서 국토관리 계획을 면밀히 세우고 그 실행 대책을 강구해서 해안방조제 공사와 강하천 정리, 도로 개건 등을 강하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.
우리 종주시는 이거 자연지리적 조건으로 볼 때 바다를 낀 이거 해일에 의한 위험이 조성되고 있던 이런 곳입니다. 그래서 시적인 사업으로 올해 2월까지 해안방조 용구화 공사 완전 끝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 용포촌에 대한 이 큰물 피해 위험 대상
시에서는 중소하천들의 큰물 피해 위험 개소들을 빠짐없이 찾아내기 위한 여해 사업을 심화시키면서 중기계들을 집중하고 노력 조직을 합리적으로 해서 하천 정리 사업을 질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.